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오늘은 역대급 사이즈의 전갱이가 많이 나왔고요. 사이즈가 아주 큰 자연산 돌돔이 눈에 띄고요. 정품 사이즈의 킹크랩이 많이 풀렸습니다. 드디어 10kg 이상급 자연산 방어가 시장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에는 어떤 해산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백대표와 함께 가보시죠.
나도 백대표야.
자, 오늘은 활어 시세를 좀 먼저 알아보기 위해서 C6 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에 먼저 와봤습니다. 자, 지금 직원분이 찍어바리를 만들고 있는 것은 돌가자미입니다. 씨알이가 좀 작은 녀석들인데요. 키로에 10,000원씩에 팔고 계셨습니다. 씨알이 좀 작더라도 지금 제철이니까 가성비적으로 먹을만한 녀석이죠. 기둥 쪽에 큰 수조에는 2kg급 자연산 돌돔이 보입니다. 정말 쉽게 나오지 않는 녀석들인데요. 키로당 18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거의 2kg가 다 되는 거니까 이거 한 마리에 30만원 초반대가 되겠네요. 저도 아직 2kg급은 못 먹어봤는데 정말 먹고 싶네요. 저기 한쪽으로 보이는 원형 수조에는 자연산 감성돔이 몇 마리 보이는데요. 키로당 35,000원씩이라고 하네요. 저번 주보다는 한 5,000원 정도 떨어진 가격입니다. 이번 주 숭어값이 많이 올랐네요. 지금 보시는 가숭어는 키로당 14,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숭어 10,000원 넘으면 안 먹어요. 자, 지금 막 경매를 마치고 들어온 돌돔 새끼들이죠. 뺀지요. 한 400~500g씩 나가는 녀석들인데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40,000원씩이라고 하네요. 아, 울릉도 가서 키로당 80,000원씩에 먹었는데 왜 현지가 더 비쌀까요? 이 녀석들도 작지만 충분히 맛있습니다. 40,000원이면 가격도 괜찮고요. 강추드립니다. 이곳은 C5 기둥 앞에 있는 협신수산입니다. 일본산 돼지방어가 보이는데요. 한 7kg 정도 나간다고 하시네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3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요새 자연산 방어가 잘 안 잡혀서 방어들이 일산, 국내산 모두 비싸다고 하는데요. 자연산 방어가 안 잡히는 게 온난화의 영향이 크다고 하네요. 씁쓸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엄청난 사이즈의 방어가 우리나라 자연산 방어입니다. 11kg 나간다고 하는데요. 키로당 40,000원이랍니다. 저거 한 마리에 44만원이네요. 대방어가 나오면 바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좀 기다려야 될 듯 합니다. 자, 이곳은 한길통상입니다. 자, 이 녀석은 중국산 양식 농어인데요. 2kg 이상급입니다. 근데 가격이 미쳤네요. 키로당 22,000원입니다. 이것도 중국과의 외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자, 지금 보이는 말쥐치는 두 마리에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쥐치도 지금 맛있을 때입니다. 자, 이 녀석은 사장님께서 딱돔이라고 하는데 반점이 있는 걸로 봐서는 얼음돔입니다. 이 녀석은 한 마리 10,000원씩이라네요. 얼음돔도 맛있습니다. 다음 녀석은 씨알이가 큰 돌가자미입니다. 1kg가 살짝 넘을 것 같죠? 이 녀석은 키로당 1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일본산 방어는 키로당 33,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새 일본산 방어들이 빵이 되게 좋아요. 지금 보시는 일본산 소방어는 키로당 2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근데 방어는 크면 클수록 맛있죠? 일명 가성비돔이라고 부르는 이 일본산 참돔은 키로당 16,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상태 괜찮네요. 2kg 이상급의 이 일본산 참돔은 키로당 19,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조금 사이즈가 작은 가숭어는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2kg급 완도산 광어인데요. 키로당 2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광어값이 떨어질 줄을 모르네요. 자, 이렇게 오늘 활어 시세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갑각류 경매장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갑각류 경매장 앞에 있는 매점에서 드디어 어묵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200원 올랐습니다. 어묵꼬치 하나에 700원이네요. 오늘의 안주는 떡볶이와 매운탕이네요. 경매장 쪽 오시면은 뜨끈한 어묵 하나씩 추천드립니다.
1, 7, 1, 1, 1, 1, 1, 103번으로
자, 선어 바닷가재는 낙찰 고가가 키로당 15,000원이었고요. 활 바닷가재는 키로당 34,000원이었습니다. 요새 랍스터 가격이 들쑥날쑥하네요.
3, 3, 2, 2, 2, 78번 3호
선어 레드 킹크랩은 낙찰 고가가 키로당 35,000원이었는데요. 오늘 선어 킹크랩은 대체적으로 물건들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저렴한 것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추천드리지 못하는 녀석들이 많았습니다.
46번 1 1 1 3 1 1 1 3번으로
선어 대게가 가격이 좋네요. 요새 대체적으로 좋죠. 키로당 16,000원, 키로당 15,000원 이렇게 순차적으로 낙찰이 됐는데요. 가성비적으로 지금은 대게가 좋을 것 같습니다.
4 4 4번 4 5
자, 이 녀석들은 오늘 나온 대게 중에서 제일 좋은 녀석들입니다. 낙찰 고가가 키로당 45,000원인데요. A급 치고는 그렇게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이즈도 좋고 살수율도 괜찮았습니다.
다 똑같아. 77 와. 1 7 1 96번 77
자, 이 녀석들은 오늘 나온 킹크랩 중에서 A급에 속하는 녀석들입니다. 낙찰 고가가 키로당 77,000원이었고요. 낙찰 저가가 키로당 74,000원이었습니다. A급들은 당분간 이 가격을 유지하다가 킹크랩 소비가 많아지는 12월 달에는 가격이 더 비싸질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1 4 6 1 103번 4 5
살수율이 이렇게 약간 적은 녀석들은 A급과 가격들이 많이 차이가 나죠. 상대적으로 살수율이 낮은 이 녀석들은 낙찰 고가가 키로당 45,000원이에요. 해산물은 싼 데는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자, 이 녀석은 곰방 상대적으로 살수율이 적었다는 킹크랩입니다. 163번 중도매인이 45,000원에 낙찰을 받으셨는데 키로당 5만원씩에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눌러봤는데 B급치고는 꽤 괜찮았습니다. 사이즈도 정품 사이즈고요. 활성도도 좋고요. 그래도 완전 A급보다는 모질라죠. 키로당 5만원 치고는 괜찮은 물건입니다. 자, 이번에는 꽃게 시세를 한번 알아보러 왔습니다. 근데 드디어 올 게 왔습니다. 그 전에는 가을 꽃게 해가지고 숫꽃게가 비쌌던 반면 이제는 암꽃게들이 알이 차서 숫꽃게의 가격을 추월했습니다. 암꽃게 소자는 키로당 18,000원이었고요. 중자는 키로당 2만원, 대자는 키로당 3만원에서 32,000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숫게의 경우에는 소자가 키로당 13,000원이고요. 중자가 키로당 17,000원, 대자는 키로당 22,000원이었습니다. 앞으로는 암꽃게가 계속 더 비싸질 겁니다. 자, 그럼 갑각류 경매장 쪽은 이 정도로 하고요. 선어 도매장 쪽으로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이곳은 다시금 대지수산 선어 점포 쪽입니다. C6 기둥 앞에 있는 씨알 좋은 금태가 먼저 보이네요. 이 녀석들은 부산에서 잡힌 거고요. 한 마리에 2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 쪽으로는 붕장어가 보이는데요. 키로당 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붕장어 제철은 7월 8월 여름이기는 하지만 1년 내 맛의 변화가 크게 없는 녀석들이에요. 붕장어는 구워 먹어도 맛있지만 개인적으로 장어탕을 좋아합니다. 자, 그 옆쪽으로는 아주 빛깔이 이쁜 황돔이 보입니다. 이 녀석들도 도미기 때문에 지금부터 아주 맛있는 녀석들이죠. 키로당 8,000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녀석들은 기름에 튀기듯이 구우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 옆에는 선어 보리새우가 보입니다. 이 녀석들 활어는 한 마리당 7,000원인데 이 죽은 녀석들은 한 마리에 3,000원이라고 하네요. 얼음 속에 파묻혀 있는 이 삼치는 딱 봐도 사이즈가 엄청 좋죠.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고요. 이 16.8kg짜리 어마무시한 대문어는 키로당 13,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 횟감이 가능한 고등어입니다. 그냥 회로 먹어도 맛이지만 초절임해서 회로 먹으면 더 맛있는 녀석이죠. 중짜리는 한 마리에 5,000원이었고요. 대짜리는 한 마리에 12,000원이었습니다. 이 녀석은 횟감이 가능한 전갱입니다. 씨알이가 실해요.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4마리에 10,000원. 제철은 살짝 지났지만 그래도 맛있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는 무늬오징어가 많이 보였습니다. 씨알이가 아주 큰 2미짜리 한 박스에 35,000원이었고요. 4미짜리 역시 35,000원이었습니다. 먼저 보여드린 것보다 두 번째 보여드린 게 더 선도가 좋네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우, 갈치 좋다, 어머니.
오시느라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아주 좋게 나라. 아멘. <laughs>
<laughs> 요 갈치가 얼마예요, 어머니?
갈치 오늘 35,000원이에요.
요거 35,000원.
예.
이게 한 몇 그램?
아, 30마리.
30마리?
네. 생선이 제일 싸. 그래서 골뱅이. 골뱅이도 오늘 엄청 좋게 나오고, 낙지.
어머니, 낙지는 얼마일까요?
낙지 22,000원.
2만.
요것이 거시기 낙이요. 기절 낙지.
기절 낙지.
요건 기절이야, 삼촌아. 다 살아있잖아. 예.
골뱅이는요?
아, 골뱅이 오늘 무지개 싸 2만원.
2만원.
요것이 어제만 해도 양호 나갔는데, 오늘 2만원. 저거는 18,000원.
네.
병어 싸. 25,000원, 삼촌.
예.
15,000원. 그 15,000원 뿐이 안 가요.
어머니, 이 조기는 얼마예요?
아, 저기에요. 이게 싸요. 4만 원이에요.
4만원.
네. 삼치는 오늘 7,000원.
7,000원.
예. 키로당.
15,000원.
요건 메기 삼치는. 응. 대구가 비싸, 오늘. 대구 키로에 12,000원.
1kg에 12,000원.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이곳은 C7 기둥 앞에 있는 점포입니다. 지금 보시는 생선은 눈돔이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얼핏 봐서는 금눈돔이랑 비슷해가지고 눈돔이라고 표기를 해놓은 것 같아요. 이 녀석들의 정식 명칭은 뿔돔이고요. 10마리 한 박스에 15,000원에 판매하고 계시네요. 그 옆쪽에 있는 거는 일본산 방어인데요. 키로당 5,000원밖에 안 하네요. 여러분들 저거 방어 스테이크 한번 해봐 드세요. 엄청 맛있습니다. 이곳은 C7 기둥 반대편인데요. 오늘은 활전갱이가 엄청나게 들어왔네요. 가격 변화는 없습니다. 키로당 28,000원이고요. 이 녀석들은 양식이다 보니까 제철과 상관없이 1년 내 거의 비슷한 맛을 냅니다. 이 점포는 선어도 파는데요.
노량진에서 보기 힘든 옥돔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옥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C7 기둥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D7 기둥 앞에 있는 해류 점포입니다. 이제 흰다리 새우도 끝물입니다. 이 녀석은 한 박스에 700-800g 정도 되는데요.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박스에 11,000원입니다. 그 옆쪽으로는 석화가 보이죠? 이제 슬슬 또 리뷰 한번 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10kg 한 박스에 22,000원이고요. 반갓굴은 요게 한 박스인데 5박스에 35,000원씩에 판매하고 계시답니다. 아주 큼직한 자연산 홍합은 저번 주보다 가격이 좀 떨어졌습니다. 10kg 한 망에 85,000원입니다. 지금 한창 제철인 꼬막은 크기별로 가격이 틀린데요. 10kg 한 망에 5만원부터 85,000원까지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근데 씨알이가 좀 커질 때가 됐는데 커지지는 않네요. 지금 보시는 피꼬막은 10kg 한 망에 23,000원입니다. 지금 한창 제철인 홍가리비는 5kg 한 박스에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 추천드릴만 합니다. 가격도 많이 떨어졌네요. 자, 이제 김장철이니까 굴도 한번 봐야죠. 깐굴 4kg짜리는 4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2kg짜리는 3만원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점포에서는 요번 주에도 새조개가 보입니다. 근데 새조개 씨알이가 많이 커졌습니다. 요거 400g 한 봉에 8,000원이고요. 씨알이 커진 만큼 확실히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옆쪽에 있는 해삼은 올겨울 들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요거 한 봉에 28,000원이네요. 많이 비싸네요.
갈치가
내일부터는 많이 올라요.
요번 주부터 많이 올라요?
네, 많이 오를 겁니다. 10마리 B급이에요. 한 짝에 아무거나 이거는 10만원 보시면 되고요.
10만 원.
한 마리 600g이에요. B급은 아닌데 다 8마리 담아오고 6마리만 담아온 거라 보시면 돼요. 한 짝에 10만원.
10만 원.
세 마리는 B급이에요. 700g짜리. 요거는 한 짝에 6만원 보시면 되고. 6만원? 6만원 너무 세다. 한 5만원 보시면 되고요.
5만 원.
350g짜리 10마리에요. 이게 6만원 나옵니다. 한 짝에. 400g은 한 짝에 지금 여기에 85,000원 나오고요. 500g은 지금 한 짝에 12만원. 600g 8마리는 13만 5천원. 7마리 보시면 되고요. 제일 큰 거는 한 짝에 18만원 보시면 됩니다.
18만 원. 이게 몇 그램인 거예요?
5마리 1000g 보시면 됩니다. 한 짝에.
1kg.
한 짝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10,000원.
10,000원씩.
한성식. 자, 나로도 횟감병어 25,000원. 자, 28,000원.
2만 원.
5, 6마리. 자, 구룡포 화라고. 자, 20,000원. 13,000원. 자, 10,000원. 이거 화라고는 달아요. 엄청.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황골뱅이 20,000원. 자, 찜용. 활. 오늘은 허연 거가 많이 들어오고 이게 이제 귀하게 들어왔는데 요게 이제 통찜해 먹으면 맛있고, 자, 요것도 통찜용이면서도 횟감용으로. 요거는 20,000원, 요거는 25,000원.
진짜 좋은 이거 위포가 들어왔어.
위네.
위포. 아구 위포 10,000원.
얼마예요?
이거는 진짜 뭐 이렇게 삶아서 시큼달콤하게 야채 넣고 무쳐 먹어도 맛있고 그냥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이거 저희가 가져갈게 하나?
예. 참조기 오늘 이거 엄청 좋죠. 20,000원.
2만
여기는 15,000원. 요게 이제 10마리 35,000원.
10마리 3만 원.
예.
진짜 좋다.
물 좋죠.
와, 아지가 엄청 크네.
자, 이곳은 킹구수산인데요. 전갱이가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얼마예요, 사장님?
오늘 시장에 이만한 사이즈의 전갱이가 엄청 많이 풀렸는데요.
15,000원. 와.
가격도 엄청 쌉니다. 저거 한 박스에 15,000원입니다. 자, 킹구수산의 흰다리 새우는 한 박스에 10,000원씩 판매가 되고 있었고요.
새우는요, 어머니?
요 대구는 4마리 한 박스에 40,000원입니다.
대구는 어머니 얼마예요?
자, 이렇게 오늘도 무사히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담아, 이거. 어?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코도 조심하십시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